굉장히 중요해요. 지구 전체의 element 분포를 말씀드릴게요. 지구 전체 element 분포는 이쪽 적어줄게요. 지구 전체 element 분포는, 자, 여러분, 지구 전체의 원소 단위로 가장 많은 원소가 뭐겠어요? 아, 그렇지. 자, 적어줄게요. 네, 현상금 붙일게요. 철. 자, 두 번째 뭐겠어요? 두 번째까지는 맞춰야 돼요. 예? 예? 두 번째, 지구 전체. 진짜 실리콘이 와야지. 그건 당연히. 아, 쏘리. 실리콘이 아닙니다. 원자 단위입니다. 원자 실리콘이 아닙니다. 내가 깜짝 놀랐어요. 내가 이걸 소개해 줘. 두 번째가 산소입니다. 이 전체가 산소잖아. SiO2잖아요. 됐죠? 저거 놓치면 안 돼요. 전부 산소잖아요. 자, 질문. 내가 현상금 걸게요. 내가 진짜 현상금 하고. 하여튼 이거 맞추는 사람은 내가 하여튼 잘했다 할 거예요. 세 번째가 지구 전체 element, 세 번째 element가 뭐겠어요? 나도 책 띵했어요. 완전히. 졌다 그랬어요. 지구 전체 element 원자 단위로 개수로 따졌을 때 세 번째 element가 뭐겠어요? 철은 단정 내외의 철이니까 오케이, 뭐 문제 없죠. 그 다음 맨틀 전체가 반이 산소니까 오케이, 따라왔죠. 그럼 세 번째가 뭐냐 이거요. 그렇지. SI를 하고 싶죠. 누구나 SI 하고 싶죠. 나도 SI인 줄 알았어요. SI를 한 사람은 과학을 좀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SI가 아니요. SI 아니고 넘버 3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딱 찾고 나서 내가 다시 한번 이쪽 보는 관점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한번 자, 대답해 보세요. 알루미늄? 네, 답을 이야기할게요. 마그네슘이요. 깜짝 놀랐어요. 이제 감 잡았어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내가 아까 마그네슘 몇 개 적어놓은 거 있죠? 요거 보세요. 요거. Mg2, MgO. 예, 기억하세요. 실리콘보다 마그네슘이 더 많아요. 지구 전체에서. 지구 표면은 거의 없잖아. 이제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마그네슘이 세 번째. 와, 내가 전율하는 줄 알았어요. 이걸 보고. 네 번째가 실리콘이요. 자, 여기까지 적으면 대충 됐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뭔지 알아요? <laughs> 다섯 번째가 S입니다. 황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뭐냐 하면, 일곱 번째 맞추는 사람은 진짜 드물 거예요. 지구 전체에서 일곱 번째 많은 element. 이게 니켈입니다. Oh my science. 왜 그러냐 하면 이건 안 적었어요. <laughs> 자, 적어줄게요. 진짜 재밌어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쪽에 Fe하고 니켈의 합금이라고 봅니다. 알로이 이렇게 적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요. 동일합니다. Fe하고 니켈의 합금입니다. 알로이.
그리고 이게 잘 들었어요. 지금 우리가 니켈하고 철하고 합금하면 비중이 얼마나 다 알잖아요. 현대과학에서 충분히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10하고 12보다 이 순수한 합금이 더 무거워요. 그러면 반드시 여기 가벼운 원소가 들어있다는 거죠. 이게 지구과학 핫이슈입니다. 그래서 추정한데 이 가벼운 원소가 산소하고 황이 들어있을 거라고 한 10% 정도 이거 추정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니켈이 왜 지금 여기에 그 다음으로 왔는지 이해하셨죠? 니켈이 옵니다. 자, 황, 니켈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율을 적어줄게요. 자, 비율이 중요합니다. 이건 암기를 하셔야 돼요. 철이 얼마냐면 35%입니다. 이게 28입니다. 마그네슘이 17입니다. 실리콘이 14입니다. 이게 4대 천왕입니다. 자, 그러면 황이 지구 전체에 얼마 있겠어요? 예, 야들 내놓고는 2.7%밖에 아닙니다. 자, 니켈도 거의 2.7입니다. 자, 요까지는 내가 따라왔는데, 그 다음 한번 해보세요. 지구 전체에서 많은 게. 알루미늄이고, 이게 칼슘입니다. 이게 0.6입니다. 이게 0.4입니다. 왜 이걸 내가 적어주느냐 하면 의학하셔야 돼요. 뭐가 없어요, 지금? 카본이 없잖아요. 이제 이해하셨나요? 지구 전체에서 카본은 0.01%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게 다 어디에 있느냐 하면 지금까지는 이 표층밖에 없습니다. 내가 전유를 하는 거예요. 이제 생명현상이라는 게 왜 표층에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이해하셨죠? 카본은, 그러니까 태양계 별을 연구해보면 카본은 굉장히 많아요. 예, 카본은 우리 태양도 마지막에는 카본 별이 되잖아요. 다 했죠. 우주 전체 카본은 많아요. 근데 행성 지구에서, 행성 레벨에서는 카본이 0.1%밖에 안 돼요. 우리는 0.1%의 자손들이요. 그리고 그 0.1%가 어떻게 분포했나 봤더니 거의 90%의 표층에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 이론은 이 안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저 생명이라는 현상을 이제 이렇게 보면 얼마나 유니크한 현상인지 이해하셨죠? 생명은 카본으로 되어 있다는 거 다 알잖아요. 카본은 0.4보다 적다는 거예요. 됐나요? 지금 다른 자료 보면 0.1% 정도입니다. 기념으로 적어놓았어요. 카본은 지구 전체에서 0.1%밖에 없다는 거예요. 카본이. Oh my science. 예. 이 맛에 공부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생명을 보는 관점이 진짜 생명이라는 현상은 카본 중심으로 되어 있고, 예. 우리의 시야를 확 펼치는 거예요.